Fuel, infrastructure, manpower. We can keep you safe and well fed. Together, we can save the city.
안녕하세요, 환타입니다. 기어 2.0 업데이트에서 세트 아이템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효과 자체가 완전히 바뀐 것들도 있고 기존 효과를 수정한 것들도 있으며 또 새롭게 등장한 세트도 있습니다. 그중 협상가 세트는 효과가 완전히 바뀐 경우인데 다수의 적에게 사격 데미지를 동시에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4세트 효과는 치명타로 3명에게 각각 징표를 남기고 징표 대상의 치명타가 터지면 징표 대상 모두에게 60%의 데미지를 줍니다. 거기에 징표가 찍힌 적이 죽으면 전투가 끝날 때까지 치뎀이 2% 증가하고 최대 20번 중첩됩니다. 다수의 적에게 치명타 징표를 찍어야 하므로 돌격소총, 경기관총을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자동화기를 징표를 찍기 위해 사용하고 소총으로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도 있습니다. 방탄복과 백팩은 레이드에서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부위는 치명타와 관련된 장비를 사용합니다. 체코 중공업, 그루포 솜프라 세트를 사용하고 속성 역시 치화, 치뎀으로 고정합니다. 특수효과로서 생존에는 파괴불가, 흡혈기, 클러치 등을, 딜링에는 불꽃, 절멸, 감시병, 태연자약, 동지애 등을 사용합니다. 전문화로는 자동화기의 경우 기관포병이, 소총은 명사수가 좋습니다. 매즈 스킬로 기관포병은 벤시 펄스, 명사수는 실명 파이어플라이, 공격 스킬로는 체력이 높은 기본 터렛으로 어그로를 분산합니다. 빠르게 다수의 적에게 징표를 찍고 딜링으로 처리한 후 다시 다른 적에게 징표를 찍어 나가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Target down. Good job.
그런데 현재 협상가 세트에는 버그가 있습니다. 데미지 전염이 타격 대상 외 한 명에게만 적용되는 것과 아주 가끔 녹색 아이콘이 꺼지고 세트 효과가 발동되지 않는 것입니다. 빨리 수정되어야 하는 치명적인 버그입니다. 버그 수정이 된다면 강력한 치명타로 광역 딜링을 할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세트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Cleaning up the streets one bad guy at a time. Nicely done, Sheriff.
마스크, 권총집, 장갑, 무릎에 협상가 세트를, 나머지 방탄복과 백팩에 체코 중공업, 그루포 솜프라를 착용합니다. 자동화기 효과는 중압감, 빠른 손 중 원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소총을 사용한다면 네임드 M1A 덧걸이를 강력 추천합니다.
방탄복과 백팩의 탤런트는 파괴불가 클러치 등을 사용하여 생존력을 올리거나 절멸, 태연자약 등으로 공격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구조 속성이 한 개이므로 치확 50%, 치뎀 100% 이상을 맞추려면 높은 수치의 속성 구성이 필요합니다. 협상가의 딜레마 세트의 버그가 속히 수정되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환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